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기준 14일 목요일 뉴욕 증시 해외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주요 지수 혼조세에 마감했습니다. 그동안 시황 영상을 계속 봐오셨던 분들도 아마 예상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우선 중국 상무부의 관세 철폐와 관련한 입장이 좀 전해졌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의 시초는 고율의 관세 부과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으니까 무역 합의에 있어서 고율 관세를 취소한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고율 관세 취소하지 않으면 1단계 무역 협상은 순조롭지 않을 거야 라는 뉘앙스가 좀 느껴지셨나요? 중국은 1단계 합의 조건으로 관세 철회를 주장하고 있고 미국은 이를 꺼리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결국은 관세 철회와 강제적 기술 이전 금지 등의 미중 무역전쟁의 핵심 쟁점 사항이 여전히 시원한 해결책 없이 오리무중 상태인가 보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하지만 긍정적인 소식도 있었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닭고기 등 가금육에 대한 수입 제한 조치를 해제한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지난 2015년 미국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고 관련 제품의 수입을 금지한 적이 있었던 것을 해제하게 된 것이지요. 무역 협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홍콩의 지정학적 불안감도 좀 커져갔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폭력을 중단시키고 혼란을 제압해서 질서를 회복하는 게 홍콩의 긴박한 임무다라고 말했는데요. 혼란을 제압하라고 하는 주문은 아마도 시위대에 더 강경하게 대응하라는 것으로 풀이되면서 좀 불안감을 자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시황정리 영상 공유드리면서 경제지표 발표 결과 잠시 공유드렸었는데요. 주요국의 경제지표 결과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우선 중국의 10월 산업생산 비롯해서 소매 판매 그리고 고정자산 투자 등 주요 지표가 모두 악화하면서 미국과의 무역전쟁 장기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중국 정부가 연초 제시했던 경제 성장률 목표 달성에도 비상이 걸린 상태라고 하네요. 또한 유럽의 최대 경제대국인 독일은 그나마 경기 침체 우려감을 다소 경감시킨 정도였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발표됐었던 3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전기 대비 0.1%를 기록하면서 두 분기 연속 역성장은 모면한 것이지요.
미국의 경제지표 또한 좀 엇갈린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4개월 정도 만에 최고치로 늘었지만 10월 PPI, 그러니까 생산자 물가지수는 월가 예상보다 조금 더 높았던 것입니다. 글로벌 정치, 경제, 지리적 요소 등 당최 방향을 알 수 없는 분위기인 것이 느껴지시는지요? 최근 미국의 주가 상승 대부분이 무역 협상 기대에 따른 것이었다면 이제 무역 관련 문제가 제자리 걸음을 보이면서 뉴욕 증시도 계속해서 혼조세를 보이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이었나요? 래리 커들로 위원장의 이 발언 내용, 보도 내용이 있었는데요. 중국과의 무역 합의가 근접했고 분위기가 꽤 좋다라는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건 뭘까요? 중국은 관세 철회하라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이에 대한 공식적인 미국의 발표는 없으면서 계속 분위기 좋다라고만 말을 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보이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어제 다우지수는 0.01% 하락했고요. S&P 500 지수는 0.08% 상승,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0.04% 하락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OPEC 사무총장의 유가 전망의 낙관적 발언 영향으로 그저께 상승세를 나타냈었죠. 어제 발표했었던 OPEC 월간 보고서에서도 비회원국의 원유 생산량 증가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는 등 계속해서 원유 수급 상황이 예상보다 양호해질 것이다 라는 진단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에 영향으로 어제 국제유가는 조금 상승세를 나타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에너지정보청 원유 재고가 발표되면서 하락 반전했는데요. 미국의 원유 재고가 시장의 예상치보다 더 안 좋게 나왔었죠. 예상치보다 이제 증가했고 휘발유 재고 또한 증가한 데다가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하루 평균 20만 배럴 더 늘어나면서 사상 최고치를 다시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원유 초과 공급 우려감이 다시 커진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요. OPEC은 월간 보고서가 그동안 공개될 때마다 원유 수요 증가 전망치를 하향 조정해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초과 공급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줄이는 전망으로 진단하는 등 어제와 그제 사뭇 의외의 보고서를 공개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미중 무역 전쟁, 여러 가지 글로벌 경제 악화 등으로 인해서 원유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라는 위주의 전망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었는데 갑자기 <laughs> 난데없이 초과 공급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줄여주는 그런 보고서가 발표가 된 것입니다. 어쨌든 그 이유가 사우디 아람코하고 혹시 연관이 있는 건 아닌가 혼자 별의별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미국의 원유 재고도 늘고 생산량도 최고치를 다시 기록하면서 크루드오일 가격을 끌어내린 것 같고요. 거기다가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이 지속된 것도 유가에는 부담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유럽 증시와 뉴욕 증시 개장 직전으로 해서 검증 영상을 공유 드렸었습니다. 거래 시간과 진입 신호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이와 같은 트레이딩을 습관화하면 누적 수익도 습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였는데요. 어제 뉴욕 증시 개장 시간 30여 분 정도를 앞두고 진입했었던 팁의 매도 신호, 결국에는 100틱 이상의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TW 매수 신호가 임박해서 저는 이제 청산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전에는 청산을 하고 나서 하면서 TW 매수 신호는 일시적인 반등 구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추세가 완전히 상승으로 전환되는 변곡점이 될 수도 있을 텐데 그거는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였죠. 지금 현재 지나간 차트로 봤을 때는 이 TW 매수 신호는 일시적인 반등 구간이었구나라는 거를 지나고 나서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내가 배운 매매 기법 그대로 진입과 청산을 반복을 하게 되면은 추세를 예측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원칙대로 진입을 하게 되면 그 추세가 매도 추세였었을지 아니면 변곡점이 됐었을지 나중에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원칙을 지켜내면 그 다음 추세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결국에는 누적 수익을 낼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아마 알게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미국의 경제지표는 긍정적인 결과도 있었고 부정적인 결과도 있는 모양새인데요. 오늘은 소비와 제조업 현황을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경제를 좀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아마도 제조업 지표 그리고 미국의 소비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그 경제지표 결과도 파월 연준 의장의 전망과 같게 될지 아니면 다르게 나올지 한번 지켜봄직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 차트 간단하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크루드 오일은 어제 원유재고 발표 이후로 매수존을 살짝 내려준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매도 추세 오늘 유럽장 개장 직전으로 해서 아마 매도 추세가 나와준 것 같습니다. 3분봉 기준으로 TW 매수 신호가 만약에 나온 거라면 일시적인 반등 구간이 될지 아니면 추세 전환이 될지는 TV나 TW 매도 신호 혹은 TV 매수 신호를 가지고 진입을 하다 보면 내가 수익을 청산하고 나서 나중에 차트가 다 완성이 되고 나서 일시적인 반등 구간이었을지 아니면 추세 전환이었을지 알게 되겠지요. 일단은 원칙대로 내가 배운 기술 그대로 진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지수도 60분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저께 제가 시황 영상 공유 드리면서 TV 매매 기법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서야 봤지만 나스닥도 TV 매도 신호, TV 매수 신호대로만 진입했으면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게끔 차트가 그려졌더라고요. 현재 시각 기준으로도 TF존 여전히 방향성이 서로 다릅니다. 그러면 3분봉 차트에서 마찬가지로 TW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이라면 TV 매수 신호 후에 TV 매도 신호가 나왔었고 지금은 시간이 8시 30분 정도 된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촘촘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크게 크게 카운팅 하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주말을 앞둔 금요일입니다. 원칙적으로 진입과 청산을 반복하시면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구나라는 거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 회원 여러분들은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도 원칙 매매 하셔서 누적 수익으로 행복한 주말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